안녕하세요. 좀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좋은 곳에 꽃 구경하고 왔습니다. 자랑 그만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의 3월 31일자 만평입니다. 윤정부의 외교 변천사를 그림으로 그려냈습니다. 시즌1 당선기 거창하게 시작했죠. 어떤 정부든 다 그렇습니다. 자신 있다, 잘할 수 있다, 물론 기대도 있고요. 그런 자신감을 아주 잘 그린 호랑이 꼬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방 G20 회의 때 바이든이 쪽팔려서 어떡하나 사태가 터졌는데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라고 우기는 사태가 벌어졌죠. 그때부터 그림이 좀 이상해집니다. 시즌3는 오므라이스기입니다. 완전히 그림 못 그리는 초딩 그림이 됐죠. 오므라이스기는 한일 정상회담을 이렇게 미숙한 그림에 빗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즌 4기 블랙핑크기가 이제 현재입니다. 너무너무 유치한 호랑이 머리가 돼버렸죠. 점점 나아질 걸 기대했고 사람이라는 게 점점 좋아지잖아요. 그게 일반적인데 지금 외교는 참 점입가경이죠. 근데 왜 갑자기 블랙핑크가 소환이 됐는지 간단히 정리를 해보죠. 미국 국빈 방문을 한 달 앞두고 김성한 대통령실 안보실장이 그만뒀습니다. 자, 그 이유는 지금 <laughs> 블랙핑크 때문이랍니다. 미국 측에서 미국 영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블랙핑크와 레이디 가가의 만찬 공연을 7번이나 제안했는데 그걸 김성한 외교실장이 대통령한테 보고를 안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유라는 거죠. 근데 좀 이상하죠? 미국 쪽에서 손님을 초대하면서 이런 걸 요구한다? 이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글쎄 이게 경질되거나 그만둘 만한 이유인가 싶죠. 그리고 어제 부산일보에서 나온 뉴스인데 미국 쪽에서 블랙핑크 무대 마련하는 데 드는 비용 40억을 요구했답니다. 아니 손님 초대하면서 너 먹을 거 뭐뭐 사와라 이런 경우는 없잖아요. <laughs> 이런 상황이 이 국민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도저히 납득이 안 되죠. 자, 이게 납득이 되려면은 정황에 대한 빈자리를 채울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김성한 외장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 이만 일로 잘린 건 다른 이유, 예를 들면 대통령실 내부의 권력 다툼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자, 블랙핑크 얘기는 우리 쪽에서 미국한테 먼저 블랙핑크 공연을 요구 또는 제안을 했다면 미국 쪽에서 그런 비용은 니네가 대라라고 할 수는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손님으로 초대받아 갔는데 그 손님이 갈비찜 좀 꼭 해줘요 라고 문자가 왔어요. 그럼 집주인은 어이가 없어서 그럼 해드릴 테니까 갈비는 직접 사오세요 이랬다면 그나마 말이 앞뒤가 맞죠. 아니 그럼 이제 미국 쪽에다가 그런 제안을 누가 했을까? 윤 대통령이 블랙핑크를 그렇게 좋아했었나? 김성한 안보실장 바로 전에는 외교비서관이 곧 교체됐고요. 일본 방문 앞두고는 의전비서관이 사퇴했습니다. 중요한 일 바로 앞에 두고 이렇게 실무 책임자들이 그만둬버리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자, 다음 그림 보시죠.
굿모닝 충청의 서라백 화백 만평입니다. 지구촌을 뒤흔든 또 하나의 K-팝 그룹이 떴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블랙핑크가 아니라 블랙펑크입니다. 까만 빵꾸죠. 아래쪽에 사람들이 막 열광을 하는 게 아니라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블랙빵꾸의 멤버들을 보시죠. 센터는 당연히 이목구비가 진한 이 여자분, 까만 옷이랑 녹색 스카프, 김건희 여사를 떠올립니다. 이분 센터 가운데를 차지하려는 이 본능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부끄러운 것도 없어요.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진만 보면 참 아름다우시죠? 우아하고. 순천만 정원 박람회 갔다 와서 어제 청와대 홈페이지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아래 대통령실 마크가 있어요. 여러분 무슨 생각 드십니까? 이게 나 놀러 갔다 왔어, 화장 잘 먹었어 하고 개인 인스타그램에나 올릴 사진이지, 이거 보고 여기가 순천 정원 박람회라는 생각 드십니까? 온 세계 기자들이 다 보는, <laughs> 아니 우리나라가 인구 5천만에 GDP가 2천조, 뭐 10대 강국 정도 되는 나라인데, 야, 청와대 홈페이지 시스템이 이 지경입니다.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여러분이 꽤 괜찮은 회사 다니는데 그 회사 공지란에 자꾸 사장 사모님 놀러 갔다 온 사진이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러면 그 사장 사모님이 제정신인 사람이에요? <laughs> 자, 이 사진이 지금 하도 <laughs> 인상적이다 보니까 하루 만에 이런 패러디가 돌고 있어요. 선데이 서울은 20, 30년 전까지 나왔나? 그냥 가십거리, 옐로우 저널리즘이라 그러죠. 그런 아주 질 낮은 어떤 주간지인데 거기에나 어울릴 법한 사진이라는 조롱이죠. <laughs> 자, 다시 만평으로 와서 그 밑에 이건 대통령이신데 순대를 목에 걸고 떡볶이 어묵을 쭉쭉 빨고 계십니다. 소주도 당연히 옆에 있고요. 자, 얼마 전에 한국 관광 활성화 문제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자연문화유산도 좋지만 뒷골목 떡볶이 순대 먹으러 오고 하면 그러면 K관광이 성공할 수도 있지 않냐라는 식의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양옆에 멤버들, 나도 모르겠다라는 이쪽은 최근에 줄줄이 그만둔 대통령 주변의 외교라인 같고요. 왼쪽은 친일만이 살 길, 자, 대통령실 내에 지나치게 친일 인사들이 많다라는 얘기가 있죠. 자, 그리고 이 구석에 꼭지 그림 보시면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의 주인공 최서원, 구 최순실 씨가 다시 보니 나는 천사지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꼴에 비하면 그런 생각도 가끔 들어요. 참 재밌고 익살스러운 그림인데 나라가 블랙빵꾸, 블랙홀로 빠져들어가는 느낌이라서 참 웃기만은 할 수 없는 그런 씁쓸한 그림입니다. 자, 다시 한겨레 그림판입니다.
4월 3일자 만평입니다. 엉망이 된 국정을 거의 폐허가 된 대통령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정을 바로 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대통령실 청소를 해야죠. 이 그림에서라면요. 근데 주인은 지금 나가요. 어디로? 서문시장으로. 대구 서문시장은 보수의 상징적 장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여기는 보수 정치인들이 선거 때 유불리에 따라서 자기 세를 결집하거나 확인할 때 가는 곳이잖아요. 그림은 지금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이상한 행보를 보이는 대통령을 비판합니다. 이번 일정에서 대통령은 대구 서문시장만 간 게 아닙니다. 1박 2일 동안 통영, 남해, 순천까지 선거 유세하듯이 쫙 훑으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가야 할 곳은 안 갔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림 바로 보시죠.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남해 순천에서 바로 가까운 제주에서는 4.3 추념식이 있었습니다. 이 추념식은 법률에서 정한 국가행사입니다. 이 행사를 앞두고 태영호라는 인간은 또 헛소리를 지껄이고 제주도 내에는 전에는 상상도 못할 괴상한 현수막들이 나붙었죠. 폄훼와 망언이 난무하는 가운데 제주도민들은 마음도 다치고 민심도 흉흉합니다. 대통령은 당선인 시절에 4.3 추념식에 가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고한 희생자들을 국민과 함께 따뜻하게 보듬고 아픔을 나누는 일은 자유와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지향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당연한 의무입니다.
이 그림 보시면은 대통령의 작년 연설의 한 대목이 말풍선으로 나와 있죠. 지금 이런 때 제주 추념식에 참석하셔서 다시 한번 진심을 확인시켜드리고 제주도민들의 아픈 마음도 좀 어루만져 주셔야 그게 할 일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 달 넘게 남은 방미 준비가 바빠서 야구장에 시구하러는 가는데 여기는 못 간답니다. 심지어는 여당 지도부, 당대표, 원내대표도 모두 불참했습니다. 제주 4.3을 생각하면 씁쓸한 4월의 시작입니다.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